네, 삼륭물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삼륭물산 십이월 둘째 주 매매 전략 체크해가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가 계속해서 우하향의 움직임을 나타내주다가 이제 탈 플라스틱 관련해서의 흐름, 이러한 정부 기대감과 또 최근 들어서는 내년부터 페트병 재활용 본격화 전망 등 탈플라스틱에 대한 테마가 급격하게 다시 한번 또 주목도를 올라가면서 장기평선의 지지를 맞아주고 또 회복력을 나타내주고 있는 주가 흐름 최근 들어서 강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매물대 하단 부분에서 다시 한번 더 회복력을 나타내주고 있고 이평선들 들어 올려주면서 전체적인 변화폭, 그 지지라인 형성대가 조금씩 소폭 올라오고 있다. 이 매집의 신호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는데요. 자, 매물대 상단 이 올라가기 직전의 저항 구간에서 윗꼬리가 달리면서 좀 지저분한 차트 흐름 가져가긴 했으나 최근 들어서 다시 한번 강력 신호가 나타나주고 금일 들어서의 캔들은 지금 현재 이 매물대 상단 부분에서의 캔들들이 형성이 돼가면서 차익 실현 매물의 단기적인 조정을 이뤄내가고 있으나 전체적인 캔들 형성의 단위가 좀 달라지는 흐름으로서 분위기를 완전히 바꿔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 있어요. 자, 향후 삼륭물산의 이 사업적인 흐름으로서 살펴볼 수 있는 이러한 구간에 베팅하실 수 있는 매매 전략과 현재 주가의 단기 차익 실현 매물에 대응하실 수 있는 대응 전략까지 오늘 정말 완벽하고 꼼꼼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주가 흐름으로 살펴볼 수 있는 전망과 방향치, 목표가까지 오늘 정확하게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 정말 삼륭물산으로 수익 마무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최대적으로 끝까지 좀 많이 살펴봐 주시면서 많은 부분 체크해 가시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시기 전에 우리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시청 마저 이어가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삼륭물산은 식품 포장재 그리고 용기 제조를 주력으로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우유나 주스, 이 액상식품에 포장이 되고 있는 카톤팩 관련해서의 흐름들과 또 식품 포장용 이 제조 관련한 이 기능성 필름 관련해서의 굉장히 주요 제품으로 생산이 돼가면서 매출 단위를 올려가고 있는데요. 이 카톤팩 관련해서의 흐름들, 우유나 주스, 액상에 대한 음료들을 보관과 그리고 보존과 포장에 사용되는 조기팩을 일컬음을 일컫는데요. 이 카토팩 시장에서 주요 점유율을 삼륭물산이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플라스틱 사용 규제가 강화가 되면서 종이 기반의 카톤팩이 플라스틱 용기를 대체할 수 있는 친환경 포장재로 부각이 될 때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테마, 이 포장재 소비재, 그리고 친환경 대체재, 제지 펄프 중에서의 이 테마가 속하지만 지금 현재 탈 플라스틱 관련해서 이 카톤팩의 흐름대가 굉장히 커지면서 주목도가 더욱더 올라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삼륭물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유엔 환경총회에서 플라스틱 국제협약의 논의 소식에 굉장히 크게 상승을 해 나간 바 있습니다. 테마적인 부분들이 주목도가 올라가고 있는 건데요. 이번 시작된 이번 총회에서는요, 팔 일에 시작된 전 세계 백구십삼 개국이 출-, 참석이 됐어요. 특히 삼 년째 진전을 보지 못한 플라스틱 국제협약 논의가 핵심적인 의제로서 재부상했다고 합니다. 유럽연합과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국가들은 플라스틱 생산량을 감축하는 부분을 강하게 요구하는 반면 산업 비중이 굉장히 큰 일부 국가들은 감축 의무화에 반대하면서 초기부터 굉장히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협상이 다시 결렬될 경우 글로벌 대응 체제 이 구축이 장기 지정될 수 있다라는 우려가 제기가 되고 있는데, 전체적으로서 굉장히 크게 논의가 돼가고 있는 글로벌적인 문제로도 해석이 되고 있지만 지금 국내 안에서도 정부가 내년부터 이제 페트병 재활용 본격화, 그 탈플라스틱 관련해서의 정책적인 부분들도 계속 기대감을 쌓아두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 관련해서의 흐름들, 그 기업들이 빠르게 이런 채, 태세나 또 추세가 변환되는 구간에서 빠른 움직임들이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두고 봐야 되는 상황이긴 하나 탈플라스틱 관련해서의 흐름들과 그 관련해서의 이 문제점들을 전 세계가 이제는 좀 더 파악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에 탈플라스틱 관련해서의 흐름들은 조금씩 더 구체화돼가고 또, 또 실천하는 국가들이 많아질 때마다 긍정적인 수혜를 가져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이 삼륭물산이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삼륭물산은 지금 실적 관련해서 흐름세가 또 많이 좋아지고 있는데요. 어, 더군다나 이제 뭐 원가 안정화로 인해서 매출 회복에 더입어서 영업이익에서는 큰 폭으로 좀 상승의 라인대를 만들어간 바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국제 펄프 가격, 이 주요 원재료 가격이 안정화되는 부분에서도 큰 수혜를 받을 가능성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현재 계절적인 변동성이 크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사 분기 펄프 가격 또한 어, 이 펄프 가격의 추이가 굉장히 그 핵심적인 변수로서 다가오고 있으나 아, 가격이 안정적으로 현재 유지가 돼가고 있는 상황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마진율 개선에 사 분기 실적 또한 충분하게 조금 더 호조세를 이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사 분기 실적, 전체적으로 사 분기도 삼 분기와 유사하게 소폭 개선되는 모습으로서 안정화를 찾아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연간 기준으로도 견조한 이익 체력을 입증할 가능성, 그래서 영업이익의 실적에 대한 움직임들이 강하게 올라감에 따라서 삼륭물산이 조금 더 투자금이나 현금성 확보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도가 올라가지 않았을까. 그리고 탈중 이제 플라스틱 관련해서 흐름이 나타나진다라고 한다면 이제 종이팩, 이 카톤백에 대한 대체재 수요가 굉장히 증가될 수밖에 없고 그 흐름에서 국내 크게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는 삼륭물산은 이 흐름이 구체화가 될 때마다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은 더욱더 명확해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계속 이 저항 구간에서의 머리를 맞으면서 떨어지고 그 밑으로 캔들이 형성이 됐다라고 한다면 삼륭물산에 대한 기대감이 예전과 같이 별로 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됐을 건데요. 지금 살짝 조정 구간을 가져간다 하더라도 이 매물대와 그리고 상단 부분 위로서 캔들이 형성돼가고 있는 구간은 조금 더 기대성을 가져가면서 일단 기술적인 분석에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어요. 충분히 매물대 상단 부분까지 이끌어주다가 더 큰 상승 여력은 그 이후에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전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탈 플라스틱 관련해서의 흐름들과 또 펄프 관련해서의 원자재 관련해서의 움직임들이 자리를 잡아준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삼륭물산 이천이십오 년의 사 분기와 연초까지의 흐름대 안에서 예전 자리를 찾아갈 수 있는 긍정적으로서의 회복 신호가 나타나 주다가 탈 플라스틱 관련해서의 흐름으로 모멘텀 더해가면서 그 상승 라인을 이어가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어, 실적에 대한 개선세 조금씩 보여지는 구간 안에서는 하방을 지지해 줄 수 있는 물량들과 또 기, 기대감이 공존하는 흐름 안에서 저항과 하방에 대한 지지력을 더욱더 완성해 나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번 주에 구간이 완성되는 구간에서 추가 상승 라인대를 잡아간다라고 한다면 지금 현재 그 흐름의 어, 시초적인 부분으로서 굉장히 저점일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회복에 대한 시, 이제 물꼬가 트이고 거기에 대한 시작으로서의 흐름을 나타내주고 있는 지금의 구간 너무나도 중요하다. 그래서 이번 삼륭물산 관련해서의 캔들 형성으로 조금씩 지켜보면서 또 기대감을 심어 놓으시면서 현재 무조건적으로 공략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구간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륭물산 관련해서의 전체적인 매매 전략 우리 구독자님들 곧 나갈 예정이니까요. 반드시 받아보시면서 단기적으로서 수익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 있는 구간에서의 베팅력 키워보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요. 일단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삼륭물산 관련해서의 우리 전체적인 매매 전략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신데요. 일단 구독 눌러주시고 저한테 구독했습니다 라고 인증만 해주시면은 이국에 확인이 된다라고 하시면은 제가 바로 삼륭물산 관련해서의 매매 전략을 공유 문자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전달받는 상황에 이 문자라고 해서 좀 거부감 가지실 수 있는데요. 지금 구독자님들은 오히려 부담감 없이 매매 전략 받아보시면서 거래해보겠다. 이렇게 받아보시면서 결정하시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감 없이 오히려 받아보고 계세요. 일단은 받아보시면서 소량으로 시작, 소액으로 시작하셔도 되시니까 일단 받아보시면서 해보시는 거 너무나도 추천드리고요. 마음에 안 드시면 차단하시면 되시니까요. 그쵸?
자, 이 공유 문자는 여러분들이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만 저한테 남겨놓으시면은 신청이 끝납니다. 그래서 저한테 구독 인증 겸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구독자 인증과 신청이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마무리 해놓, 신청해 보시고요. 구독만 남겨주셔도 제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군들의 매수 매도 타점 다 보내드리고 있는데, 삼륭물산 관련해서의 정보를 더 먼저 받고 싶으신 분들은 삼룡이라고 같이 써서 어, 삼룡이라고 같이 써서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룡이라고 써서 보시, 보내주시면 제가 그룹으로 묶어서 삼룡 이 물산에 대한 전체적인 내용들 먼저 보내드릴 예정이니까요. 일단은 급하신 분들은 종목명 써주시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삼륭물산 관련해서 매수매도 타점뿐만이 아니라 지금 시초가를 공략하실 수 있는 종목군들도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지금 현재 매일같이 신규 상장 종목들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 신규 상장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 시초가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릴 거고요. 그뿐 아니라 지금 현재 변동성이 크게 일어나고 있는 연말 분위기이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 관련해서의 움직임들도 앞두고 또 그 이후의 움직임도 시초가 움직이는 종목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래서 시초가 공략하실 수 있는 종목과 매매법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단기 수익도 반드시 챙겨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구독해 주심으로 인해서 두 가지 선물 무조건 다 받아보시고요. 결, 전체적으로서 큰 수익 내시면서 연말 마무리 굉장히 좋은 수익률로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익률은 여러분들이 참고하실 수 있게 지금까지 어떻게 수익을 가져왔는지 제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전문가 관점은 뭐가 다른지 전체적인 압도적인 수익률로서 좀 더 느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삼륭물산 우리 수급사항으로 좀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도 뒤에 이어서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좀 더 이 차트 분석 필요하신 분들은 후반부까지 영상 마무리 잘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타점여왕 제 채널에 정말 많은 구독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제가 올려드리는 수익률만큼 입소문 많이 내주시겠다 약속하신 우리 구독자님들이 정말 많이들 생겨나고 있어서요. 정말 크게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응원의 댓글들과 응원의 문자들 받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제가 계속해서 우리 신뢰 쌓아드리면서 수익률 챙겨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도 꼭 문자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한테 아직 신뢰가 안 쌓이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신뢰는요, 제가 지금부터 천천히 쌓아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아직은 아니니까 일단은 만 원씩만 제가 보내드리는 공유 문자에 만 원씩만 참여해 보시면서 이 만 원이 얼마까지 가는지, 그래서 신뢰가 쌓아지면 쌓아질수록 베팅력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수익률에 있어서 만족도가 올라가실 겁니다. 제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예정이에요. 절대 물리지 않고요. 전체적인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으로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포모 현상 있죠? 이 포모 현상 이제는 여러분 따라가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Fear of Missing Out이라는 놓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란 뜻인데, 막 상승하고 있는 종목을 아, 나도 따라가서 수익 봐야 되는데, 자, 이런 마음으로 올라가시는 거에 타는 게 포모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포모 현상은 미국 주식에서도 굉장히 공포 분위기를 이끌어내는 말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제는요. 이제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이 포모 현상 절대로 겪지 않게 해드실, 해드릴 거고요. 세력들과 함께 포모가 시작되는 구간에서 들어가시고 끝나는 구간에서 나올 수 있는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매도 타점 보내드릴 예정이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부터 참고하시고 또 문자 받아보시면서 계속 저랑 소통하시고 나아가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몇 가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바로 원익홀딩스입니다. 원익홀딩스 팔월 십이일 영상이고요. 풀 영상은 제 채널에서 참고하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매집 후에 잠깐 견디고 나서 강하게 상승할 거다. 자, 이때도 고점이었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빼시는 물량 많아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어드렸었거든요. 자, 제목 한번 봐주세요. 세력들은 물량 빼지 않고 폭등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구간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얼마나 떴죠? 자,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이때 영상 찍어드렸었던 팔월 십이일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사백이십 퍼센트 정확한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으로, 매도 타점 여기입니다. 그래서 사백에서 사백이십 퍼센트 수익 챙겨 가셨어요. 자, 그리고 개인분들이 여기서 많이 붙으셨거든요. 그리고 아직까지 홀딩하신 분들 많으시고, 자, 근데 아마 여기 떨어질 때 빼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지금 백에서 백이십 퍼센트 수익률인데 저랑 삼백 퍼센트 차이가 나요. 여러분들 삼백 퍼센트예요. 정말 엄청나죠? 자, 이런 구간에서의 혼자 하실 때와 또 전문가 관점에서 받아보셨을 때 한 번의 투자로도 이렇게 삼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이 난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또 다른 예로는 에이치제이중공업도 있습니다. 칠월 이십오일 날 영상이에요. 풀 영상 이제 채널에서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 개월 전부터 계속해서 영상을 찍어드렸었던 종목인데, 자, 에이치제이중공업 조만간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정말 이제 마-, 마무리가 되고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흐름이 하반기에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고 안내 드렸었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떴죠. 그쵸? 삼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때 많이들 빼시고 이때 많이들 들어가셨어요. 자, 그렇게 되셨을 때 어떻게 돼요? 물릴 수밖에 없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수익으로 마무리가 됐죠. 자, 그래서 제가 원래 찍어드렸었던 영상을 찍지 않는 이유예요. 저는 막 상승하고 있을 때 굳이 찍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때도 한번 영상 찍어드렸었어요. 이때 다시 한번 들어가신 분들도 많으세요.
영상 확인, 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테크윙도 있습니다. 테크윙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하방을 지지해주고 지금 고점이 낮춰지면서 우하향으로서 떨어진 종목인데요. 자, 여기서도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바닥 조정 끝나간다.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상승 구간 제대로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장기 이평선까지 돌파할 수 있는 흐름과 예전 자리를 돌파할 수 있는 움직임들 계속 보여질 거다. 강하게 그것도 움직여 줄 거다라고 안내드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정말 강하게 상승 라인대 그리고 매물대 하단과 상단과 새로운 이 고점 구간에서의 매집의 신호까지 보여진 바 있습니다. 자, 기술주의 하락으로 인해서 이 미국주부터 관망세 움직임으로 큰 하락과 증시 조정으로 차익실현 매물도 더 강하게 쏟아진 바 있지만 테크윙 다시 한 번 더 영상 찍어드린 바 있죠. 최근 영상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백삼십 퍼센트의 테크윙까지. 자, 이렇게 지금 전문가 관점에서의 흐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타점들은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요. 차트 기본적인 거죠. 자, 그리고 재료나 이제 모멘텀 테마까지 전체적으로 수급이 돌 수 있는 구간에서 이런 종목들도 캐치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 번의 수익률, 한 번의 거래로도 압도적인 수익률 차이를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확한 타점과 안전한 수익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눌러주시고 무료 이벤트 무조건 신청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끝이에요. 아시겠죠? 위에 제 번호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 번 저장하신 다음에 보내주시면 돼요. 자, 타점여왕티비 지금 문자 보내기 어렵다 그러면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도 있어요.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이 내용들 나오는데요. 여기서 파란 색깔 글씨 클릭하시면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팝업 전체적으로 허용하지 않아도 문자 보내기 가능하니까 인터넷이나 모바일로 바로바로 클릭하셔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문자로 대응해드리고 있는 이유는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원하셔서 그렇게 하고 있어요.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리딩방 사기가 많다고 해서 문자로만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그것 때문에 선문자, 답장 받으실 수 있는 번호 필요하다는 점에서 선문자 보내달라고 하는 것만 좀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익을 저는 많이 냈던 사람이고요. 내고도 있는 사람입니다. 왜 그러면 수익만 보지 이런 영상을 찍냐 하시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부자 된, 저 부자예요, 여러분들. 근데 지금 수익 나신 분들 티비 출연 안 하시고 계신 분들 많으실까요? 없으실까요? 지금 티비나 유튜브 다 출연하고 계십니다. 이게요, 우리가 자랑으로 나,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요. 여러분들도 작년에 포트폴리오 많이 망가지셨잖아요. 그러한 증시 안에서 같이 살아남고 국내 증시가 더욱더 활발해져야지 저희도 수익을 많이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이 수익에 관련해서 많이들 동참하시고 국내 주식을 이용하자는 이런 부분에서 저는 만들고 있는 거니까요. 오해하지 마시고 같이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타점 여왕 이제 종목으로 넘어가서요. 수급사항과 좀 더 디테일한 차트 분석 해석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삼륭물산 우리 이어서요. 수급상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현재 개인의 물량 잘 받쳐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런 와중에 외국인의 차익실현 매물 금요일 들어서 좀 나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난 거래일에 신규 매수세와 그리고 홀딩하고 있는 물량 외에도 차익실현 매물도 소폭 떨어진 바 있으나 금일 들어서는 크게 리액션이 없는 상태죠. 지금 현재 하단 부분에서의 매물대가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개인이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크게 출회가 되지 않는 이상은 현재 라인대에 오히려 기대감으로서 살짝 지켜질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살짝 눌려주는 구간에서 오히려 기대성이 더욱더 높은 현재 시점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살짝 눌려주더라도 팔천이백 원까지는 열려있기 때문에 이 구간은 닿아준다. 지금 밑꼬리가 달리면서 찍어준다 하더라도 일단적으로서 강하게 이탈되지 않는 한은 홀딩하시면서 대기하시는 거 추천드릴 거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구천오백 원대와 그리고 상승 라인대에 움직여줄 수 있는 구간에서의 이 라인이 강하게 돌파가 됐을 때 팔천육백 원과 또 이제 구천 원 라인대가 좀 더 저항력을 가지고 회복 신호와 동시적으로 이제 매집의 형태가 이끌어진다. 그래서 다시 한번 더 끌어올려지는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했을 때는 무조건 긴장하시면서 좀 대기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때는 정말 갑작스러운 급등이 나타나도 이상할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긴장해 주시고요. 저 하지만 주-, 디테일한 상황에서의 전체적인 수익 구간은 제가 문자로 남겨드릴 예정이니까 전체 디테일한 상황은 문자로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삼륭물산은 최근 주요 원재료 이 펄프 가격에 따른 이제 실적 개선 기대감 긍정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또 삼륭물산은 카톤백 공급이 이 공급가 조정으로 원가 상승분의 방어가 성공된 이러한 실적적인 부분에 있어서 계속 비용 전가 능력의 확인으로 인정된 부분, 그래서 재무적인 부담감과 실적에 대한 개선세가 투자 심리를 조금 더 회복성으로 이끌어질 가능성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자회사 에스알 테크노팩 관련해서의 고기능성 피이티 필름 관련해서도 유럽으로 수출이 확대가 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 관련해서 자회사의 실적 또한 주가의 실적으로 지금 바-, 크게 반영이 됐을 때 전체적인 인식적인 부분에서 실적과 함께 주가 레벨업 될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최근 들어서는 이제 탈 플라스틱 관련해서의 흐름대가 기대감을 올려주면서 전체적으로서 판을 뒤바뀔 만한 굉장히 큰 모멘텀도 가져다 줄 수 있는 흐름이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자리를 잡고 나서는요, 상승까지 이어지고 나서, 어, 날 때까지 전체적으로서 흐름에 대한 대응과 또 전략은 문자로만 소통해 드릴 예정이니까 전체적인 내용은 이번 타점 잡고 나서 문자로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긴급 정보나 주가에 대한 큰 변동성 있는 상황도 문자로 먼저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타점을 잡아야 되는 이러한 영상 부분은 또 영상으로 찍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그때는 또 영상으로 확인해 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잡아가는 자리 구간 안에서는 문자로 대응해 드리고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일단은 같이 소통하시면서 지켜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후속적으로서 다음 타점의 자리는 영상으로 알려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삼륭물산의 추가적인 내용들, 또 다른 급등 신호 나타내는 다른 종목군들의 정보들 영상을 통해서 제 채널 찾아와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럼 삼륭물산 관련해서의 십이월 매매 전략 체크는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